10월 18일 2025년 매었던 인질들이 돌아왔고 그 긴 2년 동안의 전쟁이 이제 휴전 가운데 들어가서 진정한 평화를 기다리는 때에 감람산에 섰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사모하며 마라나타를 외칩니다. 그리고 이 땅 가운데에, 이 백성 가운데에 진정한 치유와 회복이 있기를 선포합니다. 할렐루야! 아버지의 말씀은 영원합니다. 아버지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. 우리 예수 그리스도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. 이 감람산에서 여러분들을 축복하며 감사하며 할렐루야를 선포합니다. 할렐루야!